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툴맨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이 뭐냐면은 주로 옥상 바닥이나 주차장 바닥에 금이 가거나 좀 벗겨진 부분 있죠. 그런 부분을 쉽게 보수할 수 있는 탄탄 우레탄 방수 본드를 가져왔습니다. 여러분, 이 제품은 침투력과 접착력, 탄성력, 충진, 그리고 방수 총 다섯 가지 기능을 한 번에 발휘할 수 있는 제품인데요. 네, 색상은 어, 회색과 그 다음에 녹색 총 두 가지로 나뉘어요. 기존의 우레탄 바닥과 벽면 있죠. 그런 곳에 이제 균열이 가거나 벗겨진 부분을 시공해주면은 그곳을 침투해가지고 메꿔주고 방수를 해줍니다. 네, 여러분, 툴맨이 균열이 간, 금이 간 녹색 벽돌을 직접 만들어 왔습니다. 벽돌에다가 요 우레탄 방수 본드를 사용해 볼 거고요. 요 벽면에다가는, 요 옆면 있죠? 요 옆면에다가는 제가 저번에 소개시켜드린 씨 칠십오라는 탄탄 크림 방수 본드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오픈해 볼까요? 우선 벽면, 우선 옆면에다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우. 뜨는 거는 이렇게 떠주고, 떠준 상태에서 적당량을 쪄 떠주고 발라줍니다. 자, 지금은 제가 가져온 이 벽돌은 깨끗해가지고 청소를 안 하고 바로 시공을 하는데, 여러분께서 직접 시공하실 때는 좀 더러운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부분을 깨끗하게 청소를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쪽 면, 이쪽 면도 줍니다. 골고루 골고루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툴맨이 시간상 바로바로 시공하는데 여러분께서는 이 방수 크림을 사용하신 다음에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, 뭐 길게는 하루 정도 봐주시면 좋은데, 그 정도 있다가 좀 이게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위에 균열감 부분에다가 요 우레탄 방수 본드, 녹색 방수 본드를 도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뚜껑은 시계 방향으로 열어주시고요. 이쪽으로 흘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균열이 꽤 넓어가지고 지금 꽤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거든요. 어, 지금 거의 꽉 찼습니다. 일단 제품은 다 사용한 상태고요. 이 시간을 이제 하루 정도 경과를 좀 지켜보고 여러분과 결과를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, 여러분, 자, 하루가 지났습니다. 자, 하루가 지나서 자, 벽, 어제 이제 이 벽돌과 이 우레탄 방수 본드를 가지고 방수 작업을 해봤는데, 자, 클로즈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클로즈업해서 자, 잘 이제 거의 물이 들어갈 틈이 보이지가 않고, 자, 눌러보면은 자, 탄탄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한 가지 더, 자, 요렇게 이제 벗겨진 부분이 있거든요. 이런 부분도 자, 요 방수 본드를 가지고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. 자, 보시면은 여기 얇게, 이거는 이제 좀 많이 칠하기보다는 이제 발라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면 되거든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좀 약간. 네, 이상으로 툴맨이 소개시켜드린 탄탄 우레탄 방수 본드 녹색 제품이었고요. 이 내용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